해태심을 내지 말고 허령한 나의 마음 허공과 같을 줄도 진실이 생각하여 팔풍오욕 일체 경계 부동한 이 마음을 태산같이 써나가세. 허튼 소리 우시개로 이날 저날 헛보내고 늙는 줄을 망각하니 무슨 공부하여 볼까. 죽을 제 고통 중에 후회한들 무엇하리. 사지백절 오려내고 머릿골을 쪼개낸 듯 오장육부 타는 중에 앞길이 캄캄하니 한심 참혹 내 노릇이 이럴 줄을 누가 알고. 저 지옥과 저 축생의 나의 신세 참혹하다. 백천만겁 차타하여 다시 인심 망연하다. 참선 잘한 저 도인은 서서 죽고 앉아 죽고 앓도 않고 선세하며 오래 살고 곧 죽기를 마음대로 자제하며 항하사수 신통묘용 임의 쾌락 소요하니 아무쪼록 이 세상에 눈코를 쥐어뜯고 부지런히 하여 보세. 오늘 내일 가는 것이 죽을 날에 당도하니 푸줏간에 가는 소가 자옥자옥 사지로세. 예전 사람 참선할 때 잠깐을 아꼈거늘 나는 어이 망일하며 예전 사람 참선할 때 잠오는 것 성화하여 송곳으로 찔렀거늘 나는 어이 방일하며 예전 사람 참선할 때 하루 배가 가게 되면 다리 뻗고 울었거늘 나는 어이 방일함고 무명업적 독한 술에 혼혼불각 지내다니 오호라 슬프도다. 타일러도 아니 듣고 꾸짖어도, 꾸짖어도 조심 않고 심상이 지내가니 혼미한 이 마음을 어이하야 인도할꼬. 쓸데없는 탐심 진심 공연히 일으키고 쓸데없는 허다분별 날마다 공유하니 우습도다. 나의 지혜 누구를 한탄할꼬.